네, 안녕하세요. 주식회사 쏘마 인텔리전스 팀 팀장 박정우입니다. 네, 저희 주식회사 쏘마는 고도화된 사이버 위협으로부터 안전한 컴퓨팅 환경을 제공하는 사이버 보안 전문 스타트업입니다. 우선 여러분들이 쉽게 접하실 수 있는 USB 메모리부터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2019년 사이버 공격으로 이란의 핵 시설이 공격을 받아 실질적으로 가동이 중단되는 사건이 발생을 했는데요. 이 사건으로 인해 이제 더 이상 사이버 공격이 사이버 세상만의 것이 아니라 현실 세계에도 위협을 가할 수 있다고 알려준 매우 중요한 사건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건의 시작은 바로 작은 USB에 있었습니다. 네, 공격자는 이 작은 USB에 시스템 내부에서만 동작하도록 만든 정교하게 만든 악성 코드를 담아 시스템에 침투했는데요. 이후에도 수개월간 지속적으로 그리고 아주 은밀하게 공격을 수행했습니다. 이렇게 고도화된 공격 기술이 이 시설의 보안 시스템을 완전히 무력화시킨 것입니다. 그런데 분명 이렇게 정부에서 운영하는 국가 시스템을 보호하는 수준 높은 보안 장비들이 왜 이런 공격을 탐지할 수 없었을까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런 공격은 2009년뿐만 아니라 현재까지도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시스템, 컴퓨팅 환경은 과연 안전하다고 할 수 있을까요? 심지어 악성 코드가 탐지되지 않고 있는 상황에서도, 그리고 취약점을 다 패치하고 있는 상황에서도 말입니다. 네, 과거에는 공격자는 하나의 취약점만 찾으면 시스템을 침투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방어자보다 우위에 있다고 인식되어 왔습니다. 그러나 저희가 생각을 조금만 바꿔보면 만약에 공격의 흔적을 찾을 수 있다면, 그리고 그 흔적을 통해서 공격자를 추적해낼 수 있다면 항상 방어자가 공격자보다 아래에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이렇게 공격의 흔적을 통해서 그 흔적 속에서 위협을 찾아내는 기술, 그것을 바로 threat hunting이라고 합니다. 저희는 이미 2년 전부터 이 기술을 연구해왔는데요. 이 기술은 현재까지도 사이버 위협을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대응하는 가장 각광받는 기술입니다.
저희 쏘마는 threat hunting 기반으로 만든 뭐, <laughs> 죄송합니다. Threat hunting 기술을 기반으로 사이버 위협 대응 솔루션 몬스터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 몬스터는 데이터를 생성하고 그리고 분석하고 탐지하고 대응하는 이 전 과정을 자동화한 것입니다. 몬스터를 활용을 하면 기존의 보안 솔루션들과는 달리 위협을 탐지하는 것뿐만 아니라 공격자의 행위를 추적하고 그리고 숨겨진 위협도 탐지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과연 탐지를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탐지를 잘하기 위해서는 저희 이용 CTO님께서 말씀하셨듯이 공격 데이터를 확보하고 그리고 그거에 대한 경험을 미리 많이 경험을 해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아시다시피 APT 공격이라는 것 자체는 굉장히 기밀하게 수행되는 것이기 때문에 데이터를 확보하는 것 자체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또 하나의 솔루션을 만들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공격자의 행위를 최대한 유사하게 그리고 자동으로 시뮬레이션 해주는 도구 ARES입니다. 따라서 저희는 ARES를 통해서 공격 데이터를 생성을 하고 그리고 몬스터를 통해서 탐지하고 대응하는 것입니다. 지능형 위협 보안 시장은 큰 폭으로 성장 중입니다. 따라서 저희는 몬스터와 ARES에게는 여전히 좋은 기회가 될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그 스타트업 시작한 지 3년차 되었는데요. 여전히 그 보안 업계의 주요 기업들과 긴밀하게 협업하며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올해에는 국내 모 기관에 저희 몬스터의 5,000 유저 라이센스를 계약을 이미 했고요. 그리고 최근에 발생한 업비트 사건에 유일하게 코인을 추적했던 그 해외 업체 센티널 프로토콜하고 내년에 그 몬스터 제품을 출시할 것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2018년에는 2억 원, 그리고 2019년에는 11억 원을 달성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국내에 이런 스타트업으로서는 되게 이례적으로 LIG 넥스원과 컨소시엄을 구성을 했고요. 2020년부터 4년간 진행될 군 사업도 수주를 했습니다. 따라서 2020년부터는 저희는 약 10억 원의 매출을 이미 확보해 놓은 상태입니다. 내년 상반기에는 몬스터 on-premise 버전을 출시로 시작을 하고요. 그 다음에 클라우드 버전인 MDR 서비스도 출시할 예정입니다. 이에 따라 2021년에는 약 50억 원의 매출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성공적인 제품 개발을 위해서 공격 기술 연구 그리고 방어 기술 연구뿐만 아니라 kernel 레벨의 연구 경험까지 가지고 있는 인력들로 구성되어 있고요. 실제 국내 보안 제품에 다수 참여한 전문 개발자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최고의 <laughs> 죄송합니다. 최신의 공격 기술을 바탕으로 최고의 탐지 기술을 만드는 주식회사 쏘마였습니다.
네, 박정우 팀장님 발표 감사합니다. 이어서 심사위원님들의 Q&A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편안하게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양한 그 클라이언트 군이 있는데요. 그중에서 우선순위 정해서 국내하고 해외에서 전략적으로 focusing하고 있는 데가 어딘지 좀 얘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가 올해까지는 프로젝트 단위로 많이 진행을 해왔는데요. 내년부터는 이제 B2B 시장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 일반적인 저는 이미 기관에는 들어갔고 군 쪽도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그런 기업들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
그 정형화된 attack 말고 비정형화된 attack, 예를 들어서 모바일이라든가 앞으로 발생될 IoT라든가 특히나 요즘에 이제 OT 쪽, 그러니까 제조 라인이라든가 반도체 라인에서 일어날 수 있는 여러 가지 OTP에 대한 sensing attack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대응 방안이 된다고 보시나요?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저희는 지금 현재는 윈도우 기반으로 탐지 기술을 많이 만들고 있고, 그리고 공격 기법 자체도 윈도우를 타겟으로 하고 있지만 이미 리눅스 embedded 기반의 리눅스 제품, 리눅스 기반의 환경에서도 경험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저희가 그 지금 공격 시뮬레이터를 만든 테크닉들 중에서도 거의 절반 정도가 리눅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OT 환경에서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마지막 질문 받겠습니다.
예. 그 attack 시뮬레이터 말고 그 비정상 행위 탐지하는 것도 리눅스 기반이 반 이상인가요?
비정상 행위를 탐지하는 것에 대해서는 저희가 조금 더 연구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아, 윈도우 기반으로 돼 있죠?
네, 그렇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하나가 또 알고 싶은 게 이제 기능 새로운 시도 APT 공격도 이렇게 오고 새로운 형의 많은 걸 탐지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현재 수준에서요 보면 이게 백신도 아니고 백신이랑 일대 매핑도 안 되고 그러니까 요 현재 기술이 객관적으로 비교 대상이 있다든지 아니면 웬만한 백신이 다 탐지 못하는 거는 요 제품이 탐지 있다든지 좀 자랑할 만한 게 있을까 답변 부탁드립니다.
네. 기존에 이제 국내에서도 가장 유명한 EDR 제품들도조차도 다 IOC 기반으로 탐지를 하고 있고 대응을 하고 있는데요. 저희는 어떻게 보면 이제 IOC 이외의 그 모든 것을 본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보안 솔루션들이 했던 전통적인 보안에서 커버하지 못한 나머지의 모든 영역을 저희가 다 커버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쏘마 박정우 팀장님 답변 감사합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